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야심작 2026 현대 그랜저 GN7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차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방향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6 그랜저 GN7은 디자인부터 기술까지 완전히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외관을 보면 첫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dual 디자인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대형화되었고 양쪽으로 이어지는 슬림한 LED 주간주행 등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보닛 라인과 측면 캐릭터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며 전체적으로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세대보다 더 길고 넓어졌으며 휠베이스도 늘어나서 뒷좌석 승객에게 더 넓은 legroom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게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음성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하게 구성될 예정입니다. 2.5리터 가솔린, 3.5리터 V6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준비 중이며 각 trim은 성능과 연비 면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어 운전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일부 해외 시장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이나 전기차 EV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에 나온 차량은 순수 전기차는 아닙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현대의 최신 스마트 센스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운전자의 안전을 위한 기능들이 기본으로 탑재되며 자율주행 수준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인테리어 디자인은 그랜저 GN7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 공간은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wood trim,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마치 프리미엄 리빙룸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뒷좌석까지 전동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지원되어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가치도 뛰어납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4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trim과 옵션에 따라 5천만 원 이상까지도 책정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K8, 제네시스 G80, BMW Q5 시리즈, 벤츠 S클래스 등이 있지만 그랜저 GN7은 가격 대비 성능과 옵션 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 GN7은 디자인, 기술, 편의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혁신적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현대차의 프리미엄 세단 라인업을 대표하는 이 차량은 국산차 이상의 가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